안녕하세요. 오늘은 혼동하기 쉬운 수동 분사구문과 수동 도치구문에 대한 공부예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여기서 related to 이렇게 시작하는데 ed로 끝나는 말이 문두에 나오면 얘는 과거분사라고 우리가 배웠지. 그지? 과거분사 뒤에 칸마 찍고 이렇게 주어 동사 나온다. 그러면 요 과거분사 앞에는 being이 생략된 대개의 경우 수동의 분사구문이라고 그랬잖아. 근데 여기에서는요, 쭉 나가다 보니까 뭐 칸마 찍고 주어 동사 이런 거 없어요. 이거 왜 그러지? 그러니까 이 구조를 아셔야 돼. 자, 이렇게 과거분사 뒤에 이번에 칸마 찍고 나오는 게 아니고 이렇게 주어 동사 나오는 것도 아니고 동사만 나와 있어요. 동사 보이면 동사 앞에서 끊어주라 그랬죠. 여기는 칸마 앞에서 끊어주고요. 그러면 거기 이 동사의 주어는 맨 앞에 있는 과거분사가 주어가 될 수는 없죠. 그러면 이것의 주어는 어디에 나온다? 그렇죠. 그 뒤에 나온다는 이야기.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도치가 되었다는 그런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그죠? 이 동사는 이렇게 비동사예요. 되게. 그래서 위에 있는 거는요, 분사구문이죠. 수동의 분사구문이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요 칸마 찍은 부분, 여기까지가 수동의 분사구문이야. 근데 아래 거는 역시 똑같이 과거분사로 시작하지만 이거는 뭐냐? 아하, 도치구문이에요. 무슨 구문? 도치구문. 이건 뭐 수동의 분사구문 아닙니다. 과거분사를 강조하기 위해서 이 부분 있잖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강조를 위해서 문두로 보낸 거고요. 이 과거분사가 강조를 위해서 앞으로 나왔구나. 그때 주어하고 동사가 도치가 되더라. 그러면 원래의 형태는 이게 어떻게 되는지 미리 좀 소개를 드리면요. 이렇게 되죠. 주어 다음에 비동사 다음에 그 다음에 pp 이렇게 나오잖아. 그러면 be 플러스 과거분사 이건 뭐야? 수동이지. 이렇게 be 플러스 과거분사에서 과거분사 뒷부분, 여기서부터 이 뒷부분 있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강조하기 위해서 앞으로 가져갔다. 그 뒤에 남아있는 주어하고 동사는 도치가 됐다. 이때 동사가 비동사라는 거 잊지 마. 자, 이것에 대한 좀 더 구체적인 공부를 예문을 통해서 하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1번에 shot by nationalist guerrillas 이렇게 나와 있죠. 이 shot이라는 건 shoot, shot, shot 이렇게 되잖아. 과거분사야 역시. 오케이, 문두에 나와 있어요. 그러면 이 앞에 being이 생략된 뭐 수동의 분사구문이냐 했더니 분사구문이 되려면 그 뒤에 칸마 찍고 주어 동사 나와야 되는데 역시 동사밖에 안 보여요. 그래서 동사 앞에서 끊어주면 역시 앞에는 주어가 없습니다. 주어는 어디 나온다고요? 그렇죠. 그 뒤쪽에 two entirely innocent tourists 이 부분이 바로 주어예요. 자, 역시 무엇이 되어 있습니까? 도치가 되어 있죠. 아하, 감 잡았죠? 원래의 어순은 어떻게 된다고요? 정상 어순은 그 밑에 two entirely innocent tourist가 주어가 되고요. 그렇지? 여기 동사 were 보이네요. 비동사 뒤에서 앞으로 넘어왔으니까 비동사 뒤로 다시 가져가면 이렇게 되겠죠. 자, 이쪽으로 왔어요. 원래 위치로 보내니까 was shot Be 플러스 과거분사예요. 수동이죠. Shoot은 총을 쏘다인데 be 플러스 과거분사 was shot 이렇게 왔으니까 총을 맞았다 이렇게 되겠죠. 두 명의 전적으로 innocent 순진한 그러한 관광객들. 다시 말하면 죄 없는, 전혀 죄 없는 관광객 두 명이 총을 맞았습니다. 누구에 의해서? By nationalist guerrillas, 민족주의 게릴라들에 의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수동태 구문이에요. 주어 다음에 be 플러스 과거분사 뒤에 by 행위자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여기에서 어떻게 했다고요? Be 플러스 과거분사에서 과거분사 이하를 강조하기 위해서 앞으로 가져왔단 말이야. 그래서 맨 앞으로 문두로 가져오면은 shot by nationalist guerrillas. 그 다음에 주어하고 동사는 네, 균형을 잡아주기 위해서 이렇게 순서가 바뀐다는 거야. 역시 좀 차이가 있죠? Produced and discard. 비슷해 보이지만 달라지고 있어요. Produced and discard. 과거분사야. 과거분사와 과거분사가 and로 연결돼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 칸마 찍고 주어 동사 나왔지. 그지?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묶을 수 있는데 얘도 요거는 뭐라고요? 분사구문이죠. 분사 앞에 뭐가 빠져 있습니까? 네, being이 빠져 있는 거지. 그죠? 아하, 수동의 분사구문이란 말이야. 생산되고 버려졌기 때문에 분사구문은 어떻게 해석하는지 알죠? 시간, 이유, 조건, 양보, 부대 상황으로 해석하잖아. 그지? 근데 무슨 뜻이 가장 많다? 이유의 뜻으로 해석하면 이유, 뭐뭐 때문에 이렇게 해석하면은 거의 한 8, 90%는 다 맞아요. 그지? 여기는 생산되고 뭐야? 버려졌기 때문에 paper books, 종이책은 환경 폐기물을 만든다 이렇게 되죠. 오케이. 더 쉬운 방법 알려줄게. 여기서 분사 구문이 주어를 수식하는 것처럼 해석을 해도 좋다. 자, 해석해 보면 어떻게 되죠? 생산되고 버려진 종이책들은 네, 환경 폐기물을 만든다. 오케이? 자, 지금 여기에서는 이제 비교를 하려고 그러는데 비교라는 건 뭐냐? 지금 3번에 여기 보시면 related to 이렇게 시작하고요. 요 CF 그거하고 비교되어서 나오는 이 분사구문도요. 역시 똑같이 related to로 시작해요. 여기서 closely는 부사니까 이렇게 묶어버리면 related to로 시작하는 거 똑같지. 자, 3번에 related to로 시작합니다. 이것도 역시 과거 분사예요. 과거 분사인데 그 뒤에 is라는 동사 보이죠. 동사 앞에서 끊어주면 얘는 과거 분사가 강조를 위해서 문두로 나왔구나. 이제 짐작할 수 있죠. 주어는 뭐다? 요 동사의 주어는 그 뒤에 avoidance다. 잡았죠? 오케이. 우리가 요걸 해석하기 위해서 be related to 뭐과 관련되다 뭐 이런 뜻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 이제 주어 다음에 be related to 이렇게 나오는데 be 플러스 과거분사 얘는 수동의 꼴로 이제 많이 쓰이잖아요. 그래서 related to 과거분사 이하를 강조하기 위해서 앞으로 가져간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강조하기 위해서 앞으로 가져갔어. 지나침의 회피, 지나침을 회피하는 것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해야 돼. 이걸 주어처럼 관련된 것은 이건 안 돼. 좀 이따 이제 설명드릴게요. 오케이? 이때 of는 을로 해석하는 게 좋거든. 왜 그러냐면 잡아. Avoid가 뭐뭇을 피하다 타동사야. 타동사 뒤에는 목적어 나와야지. 요것을 명사로 고쳤으면 avoid의 명사는 avoidance예요. 그 뒤에 avoidance 뒤에 곧바로 목적어가 나올 수 없죠. 얘는 타동사니까 목적어가 나오지만 얘는 명사니까 목적어가 못 나와. 그래서 여기에다 꼭 반드시 뭐를 써줘야 된다? 이쪽에다 of를 써줘야 된다는 거지. 왜냐면 봐봐. 이 목적어가 뭐니? 명사잖아. Avoidance도 명사지. 영어에서는 명사, 명사 이렇게 연달아 나올 수 있어, 없어? 다시 말하면 명사가 목적어를 취할 수 있어, 없어? 없지? 그래서 명사고 명사를 이어줄 때는 전치사가 필요하다. 여기서는 꼭 of가 필요하다. 네, 목적어일 때는 꼭 of라는 전치사가 필요해. 왜냐하면 이 전치사 of는 목적어의 의미를 지니기 때문이야. 뭐뭇을 우리말로 해석할 때는 어떻게 하니 이거? 자, 무엇 무엇의 회피라고 해석하지. 이렇게 해석해도 좋지만 좀 자연스러운 우리말 번역이 되려면 무엇을 회피하는 것 이렇게 번역할 수 있어야 돼. 이해가? 그러면 이쪽으로 다시 와봐. Avoidance of excesses, 지나침의 회피. 그지? 지나침을 회피하는 것과 관련돼 있습니다. 무엇은? 여기 또 나오네요. Avoidance 또 of가 나와요. 무엇을 회피하는 것은? Those food or stimulant. Stimulant 하면 자극제예요. 그러한 음식과 자극제를 피하는 것이 지나침을 피하는 것과 관련돼 있다. 이해가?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 그렇게 지금처럼 해석을 해도 좋고 주어 동사를 찾아서 해석을 해도 좋고 또 이렇게 해석해도 좋아. 여기까지 있잖아요. 여기까지. 과거 분사가 이끄는 덩어리예요. 네. 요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앞으로 보냈기 때문에 이걸 마치 주어처럼 해석을 해도 돼. 그것도 알아도 그렇게 주어처럼 해석해도 괜찮은 방법이라는 걸 알아도 오히려 의미가 더 잘 들어올 거야. 지나침을 피하는 것과 관련되는 것은 바로 그런 음식과 자극제를 피하는 것이다. 이해가요? 그 다음 CF 가보자. CF 가면 closely related to the positions of central and local government organization. 여기 나오는 closely는 아까도 말했지만 부사로 요 과거분사를 이렇게 수식하고 있어. 오케이? 수식어니까 빼버리면 과거분사로 시작되는 뭐다? 여기까지. 어디까지야? 칸마 찍혀 있고 그 뒤에 주어 동사 나와 있네요. Administrative officials are 이렇게 나오죠. Officials까지가 주어고 are가 동사예요.
그죠? 여기서 이렇게 끊어주면 무슨 구문이야? 분사구문이에요. 과거분사로 시작되는 수동의 분사구문이야. 자, 수동의 분사구문, 과거분사 앞에는 뭐가 빠져있다 그랬지? being이 빠져있지. 근데 여기에 related 앞에 빠져있는 게 아니고 여기 빠져있다고 봐야 돼. being은. 왜 그런지 아니? closely가 뭘 수식한다 그랬니? 과거분사를 수식한다 그랬으니까. 그지? 예, closely를 과거분사 바로 앞에 갖다 놔야 돼요. 아까 뭐뭐과 관련돼 있다 할 적에 뭐였어? 시작. Be related to였어. 그러면 related 앞에 뭐를 집어넣은 거야? related 앞에다가 related를 수식해주는 부사니까 그 바로 앞에다가 집어넣은 거야. closely를. 그러니까 be가 뭐로 바뀌었니? being으로 바뀌었잖아. 그러니까 그 앞에 와야 된다고. 이 being의 위치는 여기가 아니라 이쪽이라고. 이해가? 그래서 이 being이 이렇게 생략이 돼 있어. 아, 그러면 관련돼 있다 그랬잖아. closely는 밀접하게 관련돼 있기 때문에, 이것도 때문에, 아, 분사구문 이외 뜻이 90% 이상이야. 밀고 나가. 밀접하게 관련돼 있기 때문에. 무엇과 관련돼 있니? 여기서 포지션 하면 위치 또는 입장이라는 뜻인데 여기서는 입장이 맞을 거야. Of central or local government 하면 central government는 뭐니? 중앙정부. local government는 지방정부예요. 네, 그렇게 연결돼요. 중앙정부, 지방정부 조직의 입장과 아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administrative official 하면은 이것은 행정관리야. expert 전문가입니다. 그죠? 전문가야. 자, 무엇을 가지고 있는 거야? broad 하면 폭넓은 view, 견해를 가지고 있다. 그지? administrative management 나와 있지. 행정관리에 대해서 폭넓은 견해를 가지고 있는 전문가입니다. 오케이. 자, 지금부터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우리가 배운 걸 활용해서 해석을 해보자고. 아까 이 과거분사로 시작되는 거 강조를 위해서 앞으로 나갔다 그랬지? 주어처럼 해석해도 된다 그랬지? 그 다음에 여기 of는 것을 피하는 것 이렇게 해석해도 좋다 그랬어. 아침을 피하는 것과 관련되는 것은 바로 그러한 음식이나 자극제를 피하는 것. Which are harmful to the body. 아, 신체에 해가 되는 그러한 음식이나 자극제를 피하는 것이다. 그 다음에 it is obvious that it은 가주어고요. It은 가주어고 that 이하가 진주어네. 여기서 끊어버리면 그것은 여기서 obvious 아주 분명합니다. 그래서 that 이하는 분명합니다. You cannot be physically at your best. Physically는 육체적으로, 신체적으로. 당신 신체적으로 at your best는 최고의 상태에 있는 이런 말이야. 최고의 상태에 있을 수 없습니다. 자, 그 뒤에 while 보이죠. while 다음에 ing가 이렇게 나오면 뭐뭐 하는 동안, 뭐뭐 하면서 이렇게 해석해 주면 돼요. poison이 명사로 쓰면 독이지만 여기선 동사로 쓰였잖아. 그러면 뭐야? 중독시키다, 해를 끼치다 이런 말이야. 그래서 poison. 당신의 어떤 시스템이라는 건 이건 몸의 body system을 말하는 거야. 당신의 어떤 시스템, 몸의 체계 이런 것을 해치면서. Any sort of 할 때 sort는 종류거든. 어떤 종류의 해로운 물질로 당신의 몸을 해치면서 신체적으로 최고의 상태가 될 수 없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Included here. 여기도 보니까 과거분사로 시작하지. 그러면 여기 동사 보이네요. 이렇게 끊어버리면 이것도 아하, 분사구문이 아니라 뭐야? 강조를 위해서 앞으로 나오고 주어하고 동사는 도치가 된 도치구문이에요. are가 동사, 여기서 habit forming이 주어가 아니고 habit forming은 그 뒤에 drugs라는 명사가 나오기 때문에 명사를 수식해주는 형용사의 역할을 하는 거지. 그러면 여기까지가 뭐니? 주어가 되는 거지. 얘가 habit forming 하면 습관을 만드는 습관성의 약물이야. 약물은 그 다음에 of all sort 하면은 모든 종류의 습관성 약물이 바로 여기에 포함이 됩니다. 그 다음에 such as가 뭐냐면 뭐뭐와 같은 이런 뜻이잖아. such as 뭐뭐와 같은. 그러니까 cocaine, morphine, 마리화나 그런 습관성 약물들이 바로 included here 여기에 포함이 된다. 이렇게 되죠. 이해돼요?